하시는 뒤를 돌아보지 않 왜 이렇게 많아? 진짜 왜 이렇게 많아? 진 h 왜 o h e r e 진짜 왜 이렇게 많아? 이렇게, 나 인생에 이렇게 많은 거 있어. 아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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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들어와야 돼요. 나 이렇게 많은 거 진짜. 이렇게 많은 진짜. 나 이렇게 많은 거는 진짜. 나 이렇게 많은 거 진짜. 야, 나 이렇게 많은 거, 나이 i reckon we go out the back we can make a break through the wall you got a better idea <laughs>